자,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요 길이가 육이고요. 요 길이가 팔이에요. 자, 그리고 얘가 C, A, B. 자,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여러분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그죠? 요 길이는 구하자. 요 길이 X라면 X의 제곱은, 자, 피타고라스입니다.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백, X는 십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십이다. 자, 그렇다면요, 여기서요, sin A는 뭡니까? sin A는 빗변분의 A가 바라보는 변이 높이에요. 그죠? 빗변분의 높이 오분의 사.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코사인 A는 뭡니까? 코사인 A는 빗변분의 A가 깔고 앉은 거, 밑변 팔, 오분의 사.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요. 그러면 sin C는 뭘까요? sin C는. 자, C가 바라보는 변이 높이거든요. 빗변분의, 빗변은 똑같고요. 높이 팔, 오분의 사. 자, 코사인 C는 얼마일까요? 얘는 빗변분의 이제 C가 깔고 앉은 거 육이죠. 밑변. 그죠? 육, 오분의 사. 자, 참고로요. 각 A와 각 C를 더하면 구십 도죠. 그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A와 C가 더하면 구십 도예요. 그러면 sin A하고 코사인 C는 똑같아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sin A와 코사인 C는 똑같이 오분의 삼 되죠. 그죠? 알겠습니까? 코사인 A와 sin C, 즉 A와 B, C를 더해서 구십 도면 사인과 코사인 관계는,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똑같죠. 그죠? 이렇게 참고해 주세요. 자, 이것은 일, 이, 삼, 사 다 맞죠? 그죠? 그래서 오 번을 볼게요. 오 번. 자, 탄젠트 C다. 자, C가 어떻게 됩니까? 요 C거든요. 밑변분의 높이인데, 자, 각을 깔고 앉은 게 밑변이죠. 그죠? 육분의 팔, 삼분의 사. 자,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겠죠? 오 번은 뭐라 했습니까? 사분의 삼으로 되어 있죠? 그죠? 얘는 아니고 삼분의 사가 맞다. 그래서 오 번이 답이다. 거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번. 자, 여기 구가 있네요. 구가. 구가 이렇게 있고요. 자, 구입니다. 구. 원 아닙니다. 구. 자, 구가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어, 원뿔이 이렇게 내접해 있어요. 원뿔이 내접해 있다.
원뿔이 내접해 있다. 구에. 그래서 중심까지 이렇게 끄면, 밑면의 중심을 끄게 되면, 자, 이건 수직이 될 거고, 그죠? 여기에 적당한 곳에 구의 중심이 있다. 구의 중심을 O라 했고, O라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또 요 점을 B라 하고, 자, 이렇게 껐어요. 이렇게 하고, 요것을 뭐라 했습니까? A라 하고, 요 수직선 요거를, 요 점을 H라 하자. 얘는 구의 중심입니다. 구의 중심이면 다 이게 반지름 R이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얘가 주어진 게 얼마입니까? 얘가 육으로 주어졌거든요. 그럼 얘도 뭐죠? 반지름이니까 똑같이 육이 되겠죠, 그죠? 명백하죠, 그죠? 그 다음 또 주어진 게 뭡니까? 에이에이치가 주어졌나요? 얘가 팔이죠. 팔이에요. 그럼 얘가 팔에서 육을 빼면 얘가 되겠죠? 이가 되겠네요. 맞죠? 얘는 직각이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비에이치를 구한다면, 이 비에이치를 내가 K라 한다면 K를 구할 수 있겠죠, 그죠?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즉 삼십육 빼기 이의 제곱 사는 삼십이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K제곱이잖아요. 그럼 K는 뭡니까? 루트 삼십이. 삼십이는 십육 곱하기 이죠, 그죠? 그러면 사 루트 이가 된다, K는. 그래서 얘는 사 루트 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요게 지금 X죠, 그죠? 요게 X예요. 자, 지금 요게 X인데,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어, 코사인 X를 구하랬죠? 그죠? 코사인 X는 어떻게 되냐? 자, 코사인 X는 빗변분의 육분의 어떻게 해요? 밑변 사 루트 이죠, 그죠? 자, 이로 나눌까요? 삼분의 이 루트 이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네요.